승우야, 실내 스피커 좀 올릴게. 실내 스피커. 실내 거, 실, 아니 거 말고 실내 거.
옥상에 올라가 그 밤을 옥상에 누워 그 달빛을 랄라 랄라랄라랄라 황홀한 이 밤 랄라 랄라랄랄라
어느 순간 동장군이 급습해 몸과 마음을 모두 얼려버릴 것만 같은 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몸도 춥고 마음도 춥고 따뜻한 집안에서 이불을 푹 뒤집어 쓰고 하루 종일 뒹굴거리고 싶지만 그럴 수는 없겠죠. 우리에겐 해야만 하는 우리의 일이 있으니까요. 오늘도 춥고 힘들게 일하시는 여러분들을 위로해줄 좋은 음악들을 많이 갖고 왔습니다. 여기는 우리들의 다락방이고요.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우리들의 다락방이고요.
여기서 노
저는 디제이 박순호입니다.
그대와 여기서 청춘은 랄라랄라랄라랄라 황홀한 이곳 랄라 랄랄라.
자, 오늘도 상큼하고 따뜻할 것 같은 좋은 음악들, 음악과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머리가 꽁꽁 예쁜 딸 모자 목이 하잖아.
마리의 아이 추워 듣고 오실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우리들의 다락방이고요. 저는 디제이 박순호입니다. 오늘도 일주일의 첫 월요일 함께 인사드린, 드렸는데요. 마리의 아이 추워 듣고 오셨습니다. 노래 제목이 참 귀엽죠? 자, 오늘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이죠. 마지막 월요일, 일월, 일월의 마지막 월요일을 함께 시작하고 계십니다. 자, 혹시 지금 라디오를 시작했는데요. 뒤에 이제 저 말고 또 다른 두 분의 사람이, 두 분이 <laughs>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 어, 케이티비라고 혹시 아시나요? 그 케이티비에서 촬영을 와주셨어요. 이게 또 우리 구리 전통시장이 홍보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또 우리 시장이 그래도 그만큼 알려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추운 또 일주일의 첫 월요일이 시작됐는데요. 어, 날씨가 계속 춥죠. 날씨가 너무 추워서 또 다들 옷을 꽉꽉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laughs> 꽁꽁 둘러싸고 목도리 매시고 장갑 끼고, 그리고 또 오는 길에 보니까 오늘 우리 상인분들 좀 많이 안 나오셨더라고요. 아, 날씨가 그만큼 춥다는 얘기가 아닐까 싶네요. 그래서 오늘 너무 추운 만큼 또 오늘도 상큼하고 따뜻한 음악들, 좋은 음악들 많이 갖고 왔으니까요. 들으시면서 함께 노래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날씨가 너무 추워요. 그리고 날씨가 너무 추운 만큼 혼자 있고 또 그러면은 또 더욱더 춥겠죠. 어, 저는 날씨가 추울 때 이런 생각이 한 번씩 들어요. 내 곁에 마음 맞는 또 사랑하는 누군가와 함께 한다면 이 날씨가 조금은 내 느낌이, 느낌만이더라도 조금 더 따뜻하게 추위가 덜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좀 더 음악을 그에 맞게 좀 갖고 와봤어요. 내가 항상 있으면서 언제든지 내가 항상 기댈 수 있고 또 내게 기대고 내 체온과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옆에 항상 있다면 그 겨울 날씨가 아무리 춥더라도 그래, 그래도 따뜻하게 행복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일이
자, 노래 듣고 올게요. 에피톤 프로젝트입니다.
무거워만 지고.
그대 내게 기대. 자, 방금 전곡 루시드폴의 햇살은 따뜻해, 그리고 그 전곡 에피톤 프로젝트의 그대 내게 기대라는 곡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아, 노래 따뜻하니 잔잔하니 좋지 않나요? 괜찮죠? 또 식사하시고 뭐 졸고 계시거나 그런 건 아니죠? <laughs> 자, 정말로 누군가 따뜻하게 내가 기댈 사람, 그리고 내게 기, 내게 기대줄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노래 듣고 있는 동안 음, 그 전에 사연이 왔어요. 우리 단골 손님이죠. 스리라트라폰님께서 이렇게 또 사연을, 따뜻한 사연을 하나 보내주셨는데요. 어, 그 사연 듣고 또 노래 듣고 그리고 다시 올게요.
당신은 아름답다. 당신은 아름답다. 넘어진 당신도 아름답다. 일어서려는 당신은 더 사랑스럽다. 행복한 월요일 보내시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라고 우리 스일아트라포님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어, 항상 따뜻한 사연 그리고 신청곡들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렇게 여러 가지 넘어질 때도 있고 그리고 또 다시 일어서야 되고 그럴 때가 많잖아요. 지금 이 추운 겨울날 사랑스러워야 되고 사랑해야 되고 다시 일어서야 되고 그런 날들이 많겠지만 항상 일어나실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 갖고 힘내시는 마음 가지시길 바랍니다. 신청곡 스트라, 스트라토베리어스의 Forever 보내드릴게요. 자, 스이라트라프님의 신청곡 스트라토베리어스의 Forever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아, 잔잔하고 조용한 노래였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악인데 이렇게 라디오 부스 안에서 듣고 있으니까 또 감이 색다르고 느낌이 정말 다르게 들려지네요. 아, 죄송합니다. 오, 우선 제가 사과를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시작부터 시작 출발도 시작 시간도 정말 좀 늦었고, 그리고 계속 방송을 하면서 아, 버벅거리기도 하고 또 막 음악을 틀고 있는데 그 안에서 텀도 길어가지고 적막감이 흐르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도 제대로 못하고 그리고 또 그런 상태에서 방송까지 오니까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그래도 음악은 좋으니까 음악 보내는 동안 또 제가 음악 들려드리는 선곡해온 음악들은 좋았잖아요. 그쵸? 좋았, 좋은 거 맞죠? <laughs> 좋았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정말 오늘 멘트도 이야기하는 것도 그렇고 음악까지 안 좋았으면 어, 정말 오늘 라디오 디제이를 시작하고 나서 제일 큰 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우선 사연이 들어왔잖아요. 이때 꼭 하는 게 있죠. 사연 보내시는 방법 알려드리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야기 또 나눠볼게요.
어, 저희 구리시장 보이는 라디오, ict 보이는 라디오 우리들의 다락방은 어, 핸드폰 문자 메시지 그리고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참여가 가능하십, 가능하십니다. 아, 자꾸 혀가 <laughs> 죄송합니다. 어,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문자 보내셔서 사연과 신청곡 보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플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구리 전통시장으로 검색을 하시면 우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어플이 나옵니다. 다운받으셔서 참여하실 수 있고요. 항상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우리들의 다락방 제 코너뿐만이 아니라 그 어플을 통해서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모든 라디오에 참여가 가능하시니까요. 저희 구리 전통시장 라디오에 모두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와서 계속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방금 전곡 샘 스미스의 Stay With Me, 그리고 그 전곡 프리텐더스의 I'll Stand By You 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아, 노래들이 잔잔하니 그리고 좋았지 않나 싶네요. 명곡들이잖아요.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clears throat> 좀 전에 사연을, 사연이 와서 사연 신청, 사연을 들려드리고 그리고 음악들 듣고 왔는데, 어, 제가 버벅거리고 그러느라 잘 못 들으셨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당신은 아름답다. 넘어진 당신도 아름답다. 일어서려는 당신은 더 사랑스럽다. 라고 이렇게 좋은 글 보내주셨는데요. 이 글을 보고 있자니까, 음, 넘어진 당신도 아름답다. 보통 우리 지금 일월 달이잖아요. 이천십육 년의 시작. 이천십육 년을 시작하면서 신년 계획들, 목표들을 많이 잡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 어떤 목표일지는 잘 모르겠는데 계속 지키고 잘 지켜나가고 계시는지 여쭤보고 싶네요. 보통 이런 것들 많죠. 어, 술을 줄여야지, 술을 그만 먹어야지, 그리고 뭐 담배를 끊어야지, 운동을 시작해야지, 여러 가지 신년 목표들을, 계획들을 많이 잡으시잖아요. 어, 근데 이 글을 읽고 있자니까 넘어, 일어서려는 당신, 넘어서, 넘어진 당신, 이런 글들을 읽고 있으니까 보통 신년 계획을 잡으시고 작심삼일이라고 하죠.
그 작심삼일을 잘 깨고 이겨내고 잘 지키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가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신년 계획을 저는 못 잡았어요. 막 이것저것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뭐 이걸 너무 고쳐야 될 게 많아서 아직 신년 계획을 하나 이거다 하고 딱 못 잡고 아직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걸 먼저 해야 될까? 저걸 먼저 해야 될까? 그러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지금쯤이면 이제 포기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이제 시작하고 한 달 지금 끝나가고 있잖아요. 일월 달이 일월의 마지막 주니까 잘 지키고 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악을 하나 또 갖고 와봤어요. 어, 패신저의 음악 Keep on Work, Keep on, 아, 죄송합니다. 자꾸 어, 혀가 자꾸 굳고 꼬이고 그러네요. Keep on Walking 이라는 곡인데요. 계속해서 걸어가라 라는 곡이에요. 이 음악 들으면서 작심삼일로 포기하셨던 분들도, 그리고 포기하고 싶지만 그걸 이겨내면서 계속 지켜나가고 계신 분들도 어, 모두 다 이겨내고 계속해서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계속 걸어가셨을, 계속, 계속 걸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꾸 죄송하단 말을 드려야 되네요. 자, 노래 듣고 올게요. 패신저의 Keep on, Keep on Walking. 자, 방금 곡 제이슨 므라즈의 I Won't Give Up, 그리고 그 전 곡 패신저의 Keep on, Keep on Walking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아, 계속해서 오늘 사과로 시작을 해서 사과로 끝까지 <laughs> 할 것 같네요. 자, I won't give up, 포기하지 않겠다 라는 뜻을 가진 곡이었죠. 신년 계획을 잘 지켜가고 있으면은 아무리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 그렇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걸어가다 보면 음, 변화가, 그 변화가 저한테, 그 노력을 한 당사자한테 꼭 찾아올 거예요. 그 신년 계획이라는 게 우리가 꼭 변화하기 위해서 더 좋은 모습을, 내가 원하는 더 좋은 모습을 갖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매일 다시 포기하더라도 다시 만들고 다시 또 지키고 그런 거잖아요.
꼭 포기하지 말고 그 좋은 마음, 좋은 계획 계속해서 실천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어, 노래 듣고 있는 동안 음, 곡을 하나 더 갖고 와봤어요. 어, A Change is Gonna Come 이라는 곡인데요. 그 변화가, 변화는 다가올 거야. 나에게 다가올 거야 라는 곡인데요. 어, 목표, 목표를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신의 목표를 계속해서 지켜가다 보면 변화는 언젠가 찾아오겠죠? 그런 마음을 갖고, 그런 느낌을 갖고 여러분께 이 곡 들려드리고 싶네요. 같이 다시 또 노래 듣고 올게요. 자, 방금 곡 유투의 I Still Haven't Found What I'm Looking For, 그리고 그 전곡 실의 A Change, Change is Gonna Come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어, 둘 다 명곡들이죠. 그리고 따뜻한 말도 의미도 내포하고 있는 음악들인데요. 어, 다른 버전도 많다고 하니까 많은 명사들이 다른 버전으로도 많이 불렀다고 하니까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찾아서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벌써 한 시 이십구 분을 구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처음부터 방송 시작도 늦고 뭐 여기저기 화면에는 사람들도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제가 말도 못하고 계속 어버버버 <laughs> 하느라고 뭐 무슨 말을 했는지 의미 전달도 제대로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죄송하단 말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다음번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제가 좀 더 의미를 제대로 전달해서 여러분께 따뜻한 마음을, 따뜻한 음악을 제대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곡 준비했는데요. 옥상 달빛에 수고했어 오늘도 라는 곡을 준비했어요. 예전부터 계속, 어, 올해 초부터 이 노래를 좀 틀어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제까지 끌고 와서 일월 마지막에 이렇게 노래를 틀어드리게 됐네요. 어, 요번 초에 틀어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십오 년, 일 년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도는 아니지만 일 년 내내 고생하셨다는 의미를 담아서 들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어, 이 말을 할 때는 아니죠. 수고했어 오늘도. 하지만 들려드리고 싶은 건 일월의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주.
일월 한 해 동안 이제 신년 초 한, 한 달 동안 여러 가지 또 준비하시고 그리고 시작하시고 하느라고 정신이 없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런 모든 의미를 담아서 꼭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한 시 삼십일 분 오늘도 우리들의 다락방 이렇게 마무리하겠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음악들 들고 그리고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